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일월 이일 지금 금요일이고요. 오늘 시간은 지금 십구 시 이십구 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이십구 분 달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가격 이천칠백오십이 원, 지금 전일 대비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이천칠백육십팔 원, 저가는 이천칠백십삼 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양호하고요. 지금 거래대금 일 위는 아직도 스토리, 지금 제가 급등으로 잡아드린 거죠. 그리고 엑스알피 이 위, 삼 위 비트코인, 이더리움 순으로 지금 거래대금이 쭉쭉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해외 차트에서는 볼리저 밴드 중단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상단과 중, 어, 상단과 하단이 수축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곧 이제 중단을 넘어설 것이다. 이천팔백 원대 벽을 깰 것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일 점 구 달러를 넘어서면서 안정세에 들어왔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티에프 유입도 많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일월 달이 오면서 일월의 빅 이벤트들이 지금 하나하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고요. 파월 의장 교체 요것도 지금 가시권으로 들어왔고, 일단 제일 중요한 일월 암호화폐 법안 통과도 이제 가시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시장은 일월 들어오자마자 이제 다시 상승, 상승전으로 돌아섰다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요거 제가 계속 계속 드리는 정보 공유방 통해서 받아보시면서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역시나 단타는 있습니다. 홀로월드 에이아이 지금 백이십사 원 달리고 있고요. 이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백삼십 원까지 올라갔다 왔고요. 지금 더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지금 퍼치펭귄, 페페, 두들즈, 도지코인 등 오늘 이제 밈코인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라고 오전부터 말씀드렸는데요. 요것도 한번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송 보고 쫓아오시는 거는 본인의 선택이지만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실시간으로 제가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공유방 꼭 참석하셔서요. 여러분들 큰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거 예약해 두시면서 안전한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하루에 여섯 개 이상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해 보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내 지표 한번 체크해 볼게요. 공포와 탐욕지수 사십오 포인트로 중립 수준입니다. 거래대금 일 점 사조로 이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 도미넌스 육십삼 점 칠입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 지금 십삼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고요. 지금 하락은 사십구 개, 상승은 백육십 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빨간 게 더 많죠. 지금 파란 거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메이저 코인들의 움직임이 시작됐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밈코인의 움직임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밈코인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비트코인도 따라서 이제 올라가게 되어 있는 커플링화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 또한 여러분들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제는 여러분들 감으로 투자하시는 시기는 지났습니다. 정확한 거시경제 정보와 데이터 그리고 분석 자료를 활용하시고 여기 플러스 제 노하우까지 진짜 접목을 시키신다면 여러분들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구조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제 계좌고요. 엑스알피 저는 삼백십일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지금 페페도 이십팔 퍼센트, 지금 스토리도 이십 퍼센트 먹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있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증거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유방 참석하시면 다양한 정보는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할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 방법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안전한 수익 최우선 순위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아반티스 두들주도 다 상승 중입니다. 제가 오늘 단타로 잡아드린 홀로월드 에이아이 저는 지금 이십칠 퍼센트 먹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얼른 공유방 참석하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제 전체적인 보유 자산입니다. 요 정도 모았고요. 저도 여러분들처럼 깡통 여러 번 찼습니다. 이름이 예뻐서 샀던 코인이 상폐 당하고요. 감으로 샀던 코인이 작전주가 되면서 완벽한 손해를 안겨줬죠. 백만 원도 없어서 빌빌거렸던 적도 많고요. 진짜 한강 쫓아간 적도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피나는 노력과 공부 진행했고, 지금 저의 구원자 크루원들 만나면서 해외 실시간 정보와 세력들의 정보 공유받으면서 지금 요 정도 자산 모았고요. 여러분들도 이 정도 자산 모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여기서 나오는 정보들 한 개도 빠짐없이 공유방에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큰 부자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시드머니 두둑하게 챙겨가셔서 저와 함께 또 메이저 코인 투자하시면서 수익 더 극대화시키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니까 창피하실 필요 없이 제 공유방 참석하셔서 떼돈 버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 노-, 노하우, 제 정보, 제 방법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고요. 남들처럼 금전적인 요구나 쿠폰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오 위 달리고 있습니다. 일 점 팔구 달러 달리고 있고요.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오십구 점 공사로 중립이지만 지금 조금만 더 가면 과매수 구간에 돌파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빠르게 빠르게 분위기를 turnover 시키고 있고요. 지금 이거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알려주는 지표인 만큼 여러분들 자주자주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공포와 탐욕지수 삼십사로 아직도 공포 수준이고 이십 포인트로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 높다. 이제 내일 정도 turnover 되고 나서 장, 창이 바뀌고 나서 장이 바뀌고 나서 본다면 이제 내일은 이제 중립선과 이제 비트코인 시즌이 아닌 중립 시즌으로 보일 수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 구만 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삼천오십오 달러, 지금 엑스알피도 이제 이 달러 심리적 목표가 이 달러 돌파 가능성 높아지고 있고요. 솔라나도 백삼십 달러 돌파가 거의 가시권에 보이는 만큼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큰 돈 벌 수 있는 타이밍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일월 수익률은 플러스 일 점 팔팔 퍼센트고요. 사 분기는 지금 거의 완벽하게 망했다라고 <laughs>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이십오 년도는 거의 제로 베이스다라고 보셔도 좋을 정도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영 퍼센트 수준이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하지만 뭐 이십오 년도가 이제 뭐 바닥 다지기용이었다면은 이십육 년도는 엄청난 상승 기대된다. 일단 이티에프 유입세가 장난이 아니고요. 지금 오씨씨 은행 승인도 받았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스위프트와 곧 발표가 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뭐 지금 이십오억 달러를 투자해서 네 개 회사 인수한 곳에서도 지금 반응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 엄청나게 나올 것이다. 그리고 또 이천이십육 년 또 아이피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확한 정보, 정확한 데이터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볼린저 밴드 상하단이 또 줄고 있습니다. 지금 상단은 일 점 구육 달러, 지금 중단은 일 점 팔팔 달러, 현재 가격은 일 점 팔구 달러 달리면서 지금 중단을 넘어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저는 최대 일 점 구이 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지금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상황에서 지금 제일 좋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는 매수세도 이틀 연속 들어오고 있고요. 알에스아이 사십육 점 영사까지 끌어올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중립선 지켜주면서 가격 상승 더 올릴 수 있다. 그리고 일 점 구이 달러까지 올라간다면 안착하면서 이제 심리적 목표가 이 달러까지 도달 가능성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요. 차근차근 목표가를 바꿔가면서 상승 추세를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제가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관자금 몰려온다. 엑스알피 파생상품 시장 본격 공략 시작. 지금 라운드힐 인베스트먼트가 새로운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를 예고하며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으며, 이번 상품은 단순한 현물 보유를 넘어 인컴 수익을 추구하는 covered call 전략을 채택했다는 점에서 기존 펀드와 차별화되며 일월 말 출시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라운드힐 에스이씨의 엑스알피 covered call 전략 이티에프에 대한 증권신고서 수정안을 제출했으며, 해당 수정안은 펀드의 효력 발생일 일월 이십구일로 연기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별도의 추가 지연 조치가 없다면 이달 말 정식 출시가 유력한 상황이다. 라운드힐은 이번 상품은 현물을 직접 보유하지 않는다면서 지금 이제 엑스알피 이티에프와 현물 이티에프와 뚜렷한 차이를 보이며, 지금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은 다른 엑스알피 이티에프나 선물 계약을 추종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합성 covered call 전략을 구사한다. 즉 투자자에게 시세 차익뿐만 아니라 변동성을 활용한 인컴 수익을 제공하는 구조이다. 이제 이렇게 파생 상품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투자의 폭이 넓어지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가격 상승은 더 가시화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엑스알피 일월 대규모 상승세가 확정될 것이가 이 강세 역사적 패턴이 반복된 것이다. 지금 엑스알피의 시장 관심이 월간 차트에서 익숙한 장기 추세 신호가 다시 나타나면서 고조되고 있으며, 이는 과거 추세와의 연관성에 대한 논의를 촉발했으며, 애널리스트 제이디에 따르면 엑스알피가 최근 이십일 개월 지수 이동평균선과 상호작용한 것은 과거 상승세 확대와 연관된 신호이며, 이전 사이클에서 엑스알피는 이십일 개월 이동평균선에 닿은 후 상승 모멘텀이 가속화되어 영 점 이팔 달러에서 삼 점 삼칠 달러까지 가격이 상승했었다. 이 이동평균선을 도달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천십팔 년 이 역사적 패턴이 다가왔을 때 엄청난 상승 나왔단 말이죠. 영 점 이팔 달러에서 삼 점 삼칠 달러까지. 그러면서 지금 똑같은 패턴이 발생되고 있고, 이제 일월 이벤트들이 세 가지나 큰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떤 게 기폭제가 될지는 여러분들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세 개 다 진행될 가능성도 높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요. 미리미리 저와 함께 준비하시면서 지금 다른 코인들도 같이 매수해 보신다면 여러분들 지금 일월은 엄청난 불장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저와 함께 준비해 보셔도 늦지 않으니까요. 얼른 저와 함께 준비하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래소 물량 씨말랐는데 엑스알피 가격은 왜 이 달러를 못 넘나? 지금 엑스알피 거래소 물량이 팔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지며 강력한 공급 부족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정작 가격은 이 달러 선을 넘지 못하는 기이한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유동성 고갈이라는 구조적 호재에도 불구하고 수요 부진과 거시경제적 하락 압력이 맞물려 가격 상승을 억제하고 있다는 분석이다. 요거는 잘 생각해 보시면요. 지금 이티에프는 계속 계속 유입되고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장외거래에서 매수를 합니다. 장외거래에서 자산운용사들이 장외거래에서 매수를 하고 있고, 일반 세력들이나 지금 고래들은 일반 거래소에서 거래를 시작하죠. 거래소에서 매수를 하는데, 지금 일반 거래소 물량이 딸리는 이유는 지금 이제 여기가 지금 공급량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반 거래소로 넘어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이 세력들과 고래들은 자기 지갑으로 거래소에 있던 물량들을 자기 지갑으로 이동시키면서 지금 더더욱 물량이 딸리는 현상을 눈에 보이게 된 상황이고요. 이제 조금만 기다려보시면 장외거래에서 이제만 사던 이제 자산운용사들이 일반 거래소로 매집을 하게 된다면 이제 희소성 폭발과 이제 유동성 폭발이 일어나면서 가격 엄청난 상승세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기대해 보시면서 저와 함께 지금 이 달러 밑에서 매수해 보신다면 여러분들 진짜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시드머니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어서 여러분들 코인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제 공유방 참석하셔서 제 노하우, 제 정보 다 활용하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